자, 녹화 시작하고요. 상대 말파이트고 다리우스 대 말파이트니까 말파이트를 개무시하는 의미로 수학의 낫 가겠습니다.
자이는 여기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가자.
잘 엑스를 가위바위보.
안녕. 야야, 오야, 오야, 야야, 얘들아, 얘들아.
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힝. 따봉.
퍼스트 블러드.
어, 이런 죽음은 뭐. 어, 쉬바나 일 킬이네.
다리우스님이 덩크 맛을 보여주마.
아, 나 집 가기 귀찮아서.
minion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냥 여행 다니는 기분으로 부담 없이 여기저기 쓸어들이지.
아, 쉬바나 일 킬이면 좀 힘든데. 쉬바나 성장이 잘 돼서. <clears throat>
이봐, 밥은 먹고 다니나? 패스하라고.
야, 초시계. 사 초시계.
그런 건 모른다.
와. 띵. 띵 메타.
이기고 싶으면 나한테 패스해.
와씨. 되게 무서워.
골대로 처형해주마. 거침없이.
저 말, 말파 메카 말파 아닌가?
내가 뛰면 홈구장이 된다. 아!
메카 말파이트 스킨일걸? <clears throat>
심판이 못 본 건 파울이 아니다. 상대팀이 오긴 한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
와, 쉬바나가.
물러서시. 이 다리우스님 같은 존재가 하나쯤은 있어야 게임이 되지.
팀워크가 우선이지. 다리우스님이 최우선이고.
와스 트론 지 십인가? 쓸걸요?
훈련을 마쳤다. 그럼 훈련을 더 하라고.
모르겠어 잘. 말파이트 같은 챔피언들은 다리우스 상대로 진짜 후드려 맞는 챔피언이라서 수학이나 가도 상관없어요.
전부 나의 것이다. 전략, 내가 바로 전략이다. 우리는 먹어라. 덤벼보아.
아, 아.
내가 코트의 주인공이다.
아이, 뒷무빙을 너무 쳤다.
야, 이만하면 나도 팀플레이어지.
어씨.
왼손은 거들 뿐.
<laughs> 제가 뭘 후드려 맞아요. 아니에요. 후드려 맞는 것처럼 보일 뿐 아닙니다. <laughs>
연습 따윈 필요 없어.
아, 씨발. 존나 아픈데요? <laughs> 아닌데? 존나 아픈데요? 이거? 어떡하죠?
규칙을 깰 필요 있나? 덩크만 꽂으면 돼.
아, 계속 개 아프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좀 제대로 해보시지.
어, 야. 야, 킬각이다.
덩크가 쉬워 보이나?
어, 계속 존나 아파. 오, 야, 씨.
날려주마.
미친. 무서워. 무서웠잖아.
예! 자, 내 공을 똑바로 봐라. 네 얼굴에 꽂아줄 테니. 물러서시죠. 내가 돌아와야 게임은 시작된다.
알파 노플.
다시 뛰어볼까?
<clears throat> 말파이트 저거 내가 플래시 아무 아 플래시 썼으면 잡았겠다. 근데 반응이 안 됐어. 반응이 되지 않아 버렸지. 말파이트 메카말파예요. 메카말파. 메카말파이트 스킨. 저 스킨 많이 모르시네.
시시하게 게임을 플레이해? 난 게임을 만든다.
말파이트 이제 후드려 맞아야죠. 공도 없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규칙을 깰 필요 있나? 덩크만 꽂으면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될 꺼놨네.
내가 뛰면 홈구장이 된다. 암! 아이고, 덩크가 쉬워 보이나? 이리 와! 균형을 맞췄다.
야, 씨. 죽었다. 어.
우리는
아! <laughs> 뭐야, 그거 진짜 사기다잉.
백 퍼센트를 발휘해? 내가 왜 백 퍼센트를 빼앗아들이지? 바로 돌아오겠다.
시바나가 궁을 딱! 살았지?
녹서스의 바람. 오직 이것만 신는다.
말파이트 잘한다 근데 라인전 맞죠? 말파 라인전 왜 이렇게 잘하냐? <clears throat> 이거 진짜 무야고체 없었으면 이거 그냥 죽어버리는 건데 무야고체 때문에 살아가지고. 말파이 이제 말파이트가 잘 안 나오긴 하죠. 비주류 픽이긴 하지 요즘. bottom 개 털리면서 지금 애니 전체 오지게 하네. 개 털리고 있는데 bottom?
왼손으로 거들지.
심판이 못 본 아우리 아니.
다리우스 블라디 할만해요. <clears throat> 다리우스가. 근데 블라디가 엄청 잘하는 블라디면 좀 힘들긴 하지. 거리 유지 제- 되게 잘하면 힘들어요.
물러서시지. 공격로는 전부 나의 것이다.
Sorry.
거침없이.
Sorry, man.
맛 좀 볼래? 날 봐.
어, 이 새끼 존나 잘 피한다.
시하게 게임을 플레이해. 게임을 만들어.
아, 아, 씨, 짜증나. 아, 존나 개머리 갱 와. 어? 개꿀. 잘 왔어. 야, 쫄지 말지. 말파이트도 뭔가 한 개, 하나가 좀, 자, 이 퍼센트, 이 퍼센트 부족하다, 진짜.
상대팀이 오긴 한 거야? 약관진들 아니었어?
딜 계산이. 맞죠? <laughs> 이 퍼센트 부족해, 쟤가.
집중하세요.
야, 세네. 투타 더 가지? 야, 투타가 지금 호응했으면 잡았다, 진짜.
처형해주마.
투타 궁, 투타 궁, 투타 궁! 뻥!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말타 미안, 말파이트 미안. <laughs> 말파 미안.
그냥 여행 다니는 기분이야. 값없이 여기저기 쓸어들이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말파 펼쳤다.
팀워크가 우선이지. 다리우스님이 최우선이고 아우리나 먹어라.
어, 야씨. 존나 세네.
두루두루 잘 살펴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개꿀띠. 포브리즈.
여기 골드 플레 구간이에요. 골드 플레. 얘 골드 일 계정인데 부캐인데 뭐냐, 에이엠알이 엄청 높아서 골드 일 에이엠알이 천오백인데 지금 천팔백인가 그러던데. 존나 높아요. 플레 삼, 플레 이 정도? <clears throat> 야, 죽었다 미드.
연습 따윈 필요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물러서시지. 잘 봐. 네 얼굴을 덩크샷을 날려주마.
힝.
우리나 먹어라. 실수 못. 가까이 와서 봐라. 자, 한판 뛰어볼까?
아, 씨발. <laughs> 개새끼 저거. 이 스킬만 끌렸으면 잡았는데. 아, 씨어드라.
내가 코트의 주인공이다.
마나가 없지? Q, 궁, W 해야 잡는 건데 마나가 없어.
작전 타임 곧 돌아온다. 당신은 이렇게 생겼군.
덤미야. 말파이트 궁 없으니까 아주 후드르르 패야겠다. 바닥 그냥 싸우면 이길 것 같은데.
다리우스님이 덩크 맛을 보여주마.
배치 천팔백 정도에서 팔 승 이 패만 해도 플레이 나올걸요? 요즘 배치 되게 후해가지고 많이 줄 거예요.
물러서시지.
점수.
다리우스 같은 존재가 하나쯤은 있어야 게임이 되지.
부패 업글 안 해요 이거. 왜 해? 안 해.
패스하라고. 그런 건 모른다.
덤미야. 아씨. 알바 개살인다.
내가 코트의 주인공이다. 거침없이. 잘 봐.
아우.
우리 아니.
학살 중입니다.
아, 이거 진짜 스킬 진짜 하나라도 잘못 썼으면 쉬바나한테 먹혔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었다 이거. 쉬바나 왜 이렇게 세?
더블 킬.
평타 뭐 스킬 하나라도 잘못 썼으면 진짜 죽었어요. 너무 너무 세 쉬바나.
물러서시지.
아, 마나 없어. 아씨. 아오.
이게 필요 있나?
뭐야 이거.
덩크만 꽂으면 돼.
아, 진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새끼 쿨감 몇이야. 존나 존나 빨라 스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진짜 mana만 있어서 잡는 건데 mana가 없고 이럴 때는 솔직히 좀 무기력하죠. Q 스킬 mana라도 있었으면 이거 피업하면서 무빙 잘하면은 살 수 있을 건데 mana가 아예 없어서. 말파이트 잡는데 mana를 너무 많이 필요해. 너무 많이 필요로 하는 그런 상황이라서.
백 퍼센트를 발휘해? 내가 왜 백 퍼센트를 빼앗아들이지? 연습 따윈 필요 없어.
어, 애니랑 카직스랑 듀오 아니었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우리는 음악이 우선이지. 스님이 최우선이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안녕.
트리플 킬.
왼손은 거들 뿐.
야, 이거 좀 쫓아봐 말파이트.
잘 봐. 덩크가 쉬워 보이나?
아씨, 저기 있었네.
내가 홈구장이 된다. 암!
<laughs>
수분 공급은 필수지. 이 다리우스님
야, 진짜 카직스는 너프 당해도 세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짜. 효.
제압되었습니다.
우와. 와. <laughs> 진짜 그림이다, 그림. 이거 와. 영화 같았다. 영화 같네. <laughs> 엄지척.
시시하게 게임을 플레이해? 난 게임을 만든다.
아, 이즈리얼이 없어. 이즈리얼 있었으면 펜타인데.
내가 하니까 쉬워 보이는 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리우스 빙글빙글 도는 거 보여드릴까요, 여러분? 아, 슈들.
패스하라고. 그런 건 모른다.
어, 씨, 없네. 더블유 쓸 때 더블유 나가는 타이밍 때 거들어 누르면 빙글빙글 돈다.
실력은 이겨주마.
아, 근데 제대로 안 돌았어. 에이.
내가 돌아와야 게임은 시작된.
정당한 영광 가면은 아무도 날 막지 못할 것 같다.
네 얼굴에 덩크슛을 날려주마.
칠 레벨 인정. 예, 칠 레벨. 빙결 강화 룬은 별로 안 좋아요.
훈련을 마쳤다. 그럼 훈련을 더 하라고.
좋지 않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없을 때 싸우면 지지. 근데 이즈도 잠수인 것 같은데.
공격로는 전부 나의 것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씨 뭐야. 빙글빙글 도는 거 할라 했더니.
패스하라고. 그런 건 모른다. 다리우스님이 덩크 맛을 보여주마.
여름의 주먹 중첩 되나? 그건 모르겠어요. 되나? 될걸요? 아마?
당신은 이렇게 생겼군.
아마 되지 않을까? 그건 모르겠네. 그건 모르겠다는. 제와도 사야겠다. 아, 라인 관리 좀 해, 자식들아.
규칙을 깰 필요 있나?
왜 이렇게 싸울라 그래.
덩크만 터지면 돼. 상대팀이 우긴 거야? 관중들 아니었어? 잘 봐. 거침없이.
예, 이제 안 하는 것 같아요. 던지는 것 같은데.
내가 뛰면 홈구장이 된다. 암!
이제 안 보여 계속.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툭. 여긴데?
제압되었습니다.
특별히 준비한 덩.
아군이 적을 처치.
네.
훈련을 마쳤다고. 그럼 훈련을 더 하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제를 못 잤지. 집, 앞, 집 앞에 그 집, 우물에서 짱 박혀있는디.
이 다리우스님 같은 존재가 하나쯤은 있어야 게임이 되지. 다시 뛰어볼까?
이제가 잘하고 우리 팀이 좀 많이 망했으면 이거 게임 힘들죠. 시바나도 잘 큰 상황이라서. 시바나가 진짜 좋기는 좋은 것 같아. 정글 알피에이치 정글 중에선 제일 제일 좋은 것 같아, 시바나가.
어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라프리안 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팀워크의 우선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이즈리얼 진짜 게임 안 하네. 양아치 쉑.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따윈 필요 없어. 전체를 살필 줄 알아야지. 내가 코트의 주인공이다.
집중하세요. 라엔 라 키리.
백 퍼센트를 발휘해.
어, 이거 얘 말파이트는 궁을 안 쓰지? 왜? 말파이트 나 아까 플래시 쓸 때 궁 써야 정상인데 왜 안 쓰지? 쿨인가? 아닌데?
잘 봐.
일부러 안 쓴 것 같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라스리안 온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승격전. 아, 이거, 이것도 이제 플레다. 아, 금방, 금방 올라간다 진짜. 이것도 이제 플레이야, 플레. 여러분. 승격전인데 딜량 일 등, 바드피아랑 이 등이네. 카직스 씨. 왜 이렇게 많은 거야? <laughs> 요즘 블라디가 일 티어죠, 일 티어.